안녕하세요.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고 있는 은평엔상림 도서관입니다. 오늘은 시월 셋째 주 프로그램을 확인해 볼까요?
오늘 영상은 스토리텔링 책놀이 지도사 이 급 자격증 과정입니다.
먼저 스토리텔링 책놀이에 대해 함께 알아보고 아이들이 책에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을 배워보았어요.
다양한 나라의 우화로 동물 캐릭터의 중심 발성과 장면을 나누는 시간도 가지면서
이야기 구성력과 창의력을 키우는 북아트 만들기도 함께 했답니다.
세계 문화권의 시적 표현과 그림책을 매개로 감정을 공감하고 다문화에 관해 이야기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스토리텔링과 관련하여 더 깊고 다양한 지식을 배운 뜻깊은 시간이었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안 나오네.
향후 도서관 책놀이 프로그램 강사로의 활동을 통하여 사회 참여로도 이어질 예정이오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덕산중학교와 함께한 스마트스쿨 브이알 토론 클래스를 소개하려 합니다. 스마트스쿨이란 은평구립도서관에서 지역학교와 연계하여 다양한 사 차 산업 분야의 체험을 지원하는 동아리 활동으로 이번에는 브이알 토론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수업에선 이론과 실습, 토론 활동을 통해 다양한 직업을 알아보았는데요. 먼저 이론 수업을 통해 각 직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어요. 첫 번째 직업은 화가예요. 유명 화가들의 일화를 듣고 퀴즈와 활동지를 통해 화가라는 직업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게 되었답니다. 다음은 치과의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양한 의료 관련 직업과 각 역할에 대해 배워보았어요. 조별로 함께 활동지를 풀어본 후 발표를 통해 서로의 의견을 나누어 보기도 하였답니다. 세 번째 시간에는 건축 설계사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건축 분야에는 어떤 직업들이 있는지 배우고 자신의 경험 또는 생각을 토대로 유명 건축가에 대해 얘기하기도 했답니다.
다음은 대망의 브이알 실습 시간, 이론을 통해 배운 세 가지 직업을 직접 경험해보는 시간이에요. 강사님의 설명을 잘 듣고 직업 체험을 시작해볼까요? 가상공간 속에서 마음껏 그림을 꾸미며 내가 화가가 된다면 어떤 느낌일지 체험해보기도 하고 치과의사로서 치과를 운영하며 직접 환자를 치료해보기도 했어요. 또한 직접 건물을 짓고 내부 인테리어도 꾸며보며 건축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체험하기도 했답니다.
직업 체험에 집중하는 우리 친구들, 나에겐 어떤 직업이 어울릴지 함께 찾아보아요.
마지막으로 각각의 직업에 대해 토론을 진행했어요. 첫 번째 시간에는 포로, 다빈치, 고흐 등 수업에서 배운 화가 중 한 명을 골라 그에 대한 생각을 발표해보았고, 두 번째 시간에는 팀별로 벤카슨과 슈바이처 중 한 사람의 일생에 대해 토론하며 서로 의견을 나누었답니다. 마지막 건축 분야 시간에는 풀러와 가우디의 건축물을 비교하여 서로 의견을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열심히 참여해준 친구들 모두 고마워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펑! 상림과학 실험실.
구립상림도서관에서 가족과 함께 재미있는 과학 실험을 체험해보는 펑! 상림과학실험실을 진행했습니다.
수소에너지를 이용해 로켓을 빵빵 쏘아 올려본 신나는 상림과학 실험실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먼저 수소 에너지는 무엇이고 일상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보았어요.
그 다음 오늘 가족과 함께 만들어볼 수소 로켓의 원리에 대해 배워보았어요.
이제 실험을 시작해볼까요? 로켓의 연료가 되는 수소와 산소 포집 장치를 만들고 전기가 흐르도록 용액을 채웠어요.
그리고 전선의 피복을 벗겨낸 후 로켓 발사대를 만들었어요.
포집 장치에는 로켓을 넣어 연료를 충전하고 발사대에는 전기를 모아두었어요.
자, 이제 연료를 충전한 로켓을 발사대에 넣고 하나, 둘, 셋, 발사!
어, 저게 잘 높이 올라가시죠.
지금까지 펑! 상림과학 실험실 소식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잘 보셨나요? 웃음꽃이 가득하던 시월 셋째 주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다음 주 프로그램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도서관이 되겠습니다.